인증샷 그리고 로맨틱 멘트인데요. 지금 네 보라로 보고 계신 분이 설마 알렉스 형님 나오신 건가요? 라고 해주셨는데 맞습니다. 바로 그 로맨틱 가이, 국민 로맨틱 가이, 국민 발신남 알렉스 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아유, 예. 국민 발신남 마음에 드네요. 발신남.
네, 방금 생각한 건데 괜찮았어요?
괜찮았어요. 발신남.
<laughs> 요즘 뭐 그런 닉네임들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네네. 예, 줄임말.
사람을 기억하게 하는데.
네네, 발신남.
어쨌든 자, 오늘 이 시간에 먼저 나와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먼저 드리고 싶고요.
네, 보통은 뭐 로맨틱 얘기하면서 좀 어둡거나 초를 켜놓거나 분위기 있는 조명에서 보통 그런 얘기 많이 하는데.
네. 저는 우리 알렉스 씨는 그런 식상하고 전형적인 로맨틱에서 벗어날 그런 능력이 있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아침에 로맨틱, 아침에 로맨스 뭐가 있을 수 있을까요?
네. 네네. 네네. 아침에 로맨스요?
네.
아침에 로맨스는
그보다 로맨스를 느껴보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아, 묻지 말아요. <laughs> 아침에 로맨스는 어쨌든 말인 것 같아요.
<laughs> 자, 그렇다면
말.
말이요.
한마디.
달콤한 말 한마디.
따뜻한 한마디 뭐 이런 거, 이런 거.
그래도 그 전에 이는 닦아야 될 것 같고요.
네. 아, 그럼요.
<laughs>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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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파워FM 패밀리들의 로맨틱한 출근길을 위해서 준비한 로맨틱 3종 세트 어떤 건지 설명을 좀 해주시죠.
네, 지금요, 저희가 방송을 하고 있는 데가 여기가 왕십리 5번 출구거든요.
그쵸.
왕십리역 5번 출구.
왕십리역 5번 출구 앞 광장이에요.
네네, 광장입니다. 여기 오시면요, 저희가 노래 나가는 사이사이나 광고 나가는 사이사이에 원하시면 free hug도 해드리고요. 인증샷도 찍어드리고요. 인증샷 찍은 분들도 주변에 널리 널리 소문도 내주시고요.
그리고 free hug 인증샷 또 알렉스한테 딱 맞는 아이템이 옆에 보이는데요. 지금 여기. 네.
네네네네. 그리고 제가 오시면요, 장미꽃도 드릴 거예요.
아, 그래요. 지금 사실 제가 혼자 앉아 있었을 때와 인파가 대략 한 300%로 늘어났습니다.
네.
심지어 여고생 두 분까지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여기 알렉스 씨 와 계세요. 알렉스 씨 좋아하세요? 네, 끄덕끄덕 하면서 그 친구들 지나가고 계십니다. 좋아는 하시는데 와가지고 말을 걸 정도까지는 숫기가 없는 거죠.
호란 씨 안 보는 사이에 어디 그 장사하셨어요?
왜요?
말을 잘 파네.
여기서 어떻게 한번.